삼성 에피스홀딩스는 단기 주가 흐름이나 개별 파이프라인 뉴스보다 바이오 산업 안에서 어떤 구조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기업입니다. 오늘은 이 종목을 기술 경쟁력과 산업 구조 변화 중심으로 살펴보고 사업화 방향과 재무 흐름, 그리고 중장기 관점에서의 위치까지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흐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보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기술적인 관점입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의 핵심 기술 경쟁력은 바이오시밀러 개발과 대량 생산 전반에 걸친 안정적인 기술 체계에 있습니다. 단순히 특허가 만료된 오리지널 의약품을 모방하는 수준을 넘어 대규모 생산 환경에서도 품질 편차를 최소화하고 글로벌 규제 기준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공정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바이오시밀러는 개발 성공 이후에도 생산 안정성과 품질 관리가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초기 설계 단계부터 제조 공정까지의 기술 완성도가 핵심 경쟁력이 됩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이 영역에서 반복적으로 검증된 경험을 축적해왔으며 이는 신규 파이프라인 확대 과정에서도 그대로 활용될 수 있는 플랫폼 기술로 작동합니다. 기술이 단일 제품에 종속되지 않고 구조적으로 재사용된다는 점에서 장기 경쟁력의 기반이 됩니다. 기술 구조와 적용 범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조적인 측면을 보겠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기존의 단일 운영 회사 개념에서 벗어나 바이오 사업 전반을 관리하는 지주 성격의 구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배 구조 변경이 아니라 향후 다양한 바이오 자회사와 신규 파이프라인을 유연하게 담아낼 수 있는 구조적 틀을 마련했다는 의미입니다. 특정 제품이나 특정 시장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구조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단기 실적 변동보다 중장기 valuation 산정 방식에 더 큰 영향을 미치며 시장이 기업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구조적으로 보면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단일 바이오 기업이 아니라 바이오 자산을 관리하는 플랫폼에 가까운 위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사업화 측면에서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험이 중요한 자산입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이미 유럽과 미국 등 주요 바이오 시장에서 바이오시밀러를 실제로 판매하며 허가와 유통, 가격 경쟁 구조를 모두 경험한 상태입니다. 이는 신규 파이프라인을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단독 진출뿐 아니라 글로벌 제약사와의 협업 구조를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어 리스크를 분산시키면서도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설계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사업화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반복 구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 사업 안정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구조와 확장 방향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보내 주셔도 됩니다. 재무적인 관점에서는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 특성상 연구개발과 설비 투자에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지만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무리한 확장보다 재무 균형을 유지하는 방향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는 당위 실적의 변동성보다 장기적인 사업 지속 가능성을 우선시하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재무 구조는 향후 시장 환경이 변동성을 보일 때도 신규 투자와 파이프라인 확대를 이어갈 수 있는 여력을 제공합니다. 재무 흐름을 볼 때도 단기 이익보다 구조적인 체력과 자금 운용의 방향성을 함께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바이오 산업은 규제 환경 변화와 가격 경쟁 심화라는 구조적 리스크를 항상 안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 내의 경쟁이 점차 치열해지고 있어 과거와 같은 빠른 성장 속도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개발 일정 지연이나 예상보다 낮은 시장 침투율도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리스크는 개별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산업 전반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요소이며 구조와 재무 체력이 이를 얼마나 흡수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포트폴리오 구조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점은 중요한 완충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단기 테마성 접근보다는 구조 변화와 플랫폼 가치에 초점을 맞춰볼 필요가 있는 기업입니다. 기술 기반이 이미 검증된 상태에서 지주 구조를 통한 사업 확장 가능성이 열려 있고 글로벌 사업 경험까지 갖춘 상태라는 점은 중장기 방향성을 긍정적으로 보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당위 주가 변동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구조적인 평가 기준이 달라질 수 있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흐름을 길게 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전략 정리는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맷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